인사드립니다. 네, 회장 길병관입니다. 아, 그 밑도 끝도 없이 어, 이 얘기를 해드리고 그 이 얘기를 어, 그 종결, 그 결론은 어, 여러분들이 예, 맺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 섰으면 좀 자유스럽지 못하게 이게 나와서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시 조선 삼 대, 아, 십삼 대 임금 명종 때 에, 아주 유명한 점쟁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점쟁이 이름이 홍계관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전국적으로 이름이 날린 그 점쟁이였는데 그 점쟁이가 자기가 언제 어떻게 죽냐 하는 것을 점을 쳐보니까 맨날 몇 시에 어떻게 죽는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그, 그, 그 시간, 그 시각을 어떻게 피할 것이냐 하고 고심 중에서 그 점을 자꾸 풀으니까 방법은 단 한 가지. 아주 어려운 방법이에요. 그 방법이 무슨 방법이냐? 명종 임금이 앉아 계신 용좌, 의자, 용좌 밑에 숨어 있으면은 그 시각을 면할 것이다 하는 그런 점풀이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내냐 그 말이에요. 그것을 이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명종 임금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명종이 막, 아, 그거야 뭐 어렵지 않다. 뭐 사람 하나 살리는데 그 내 의자 밑에가 뭐 부끄럽고 있느냐, 그렇게 하자 하고 그 시간이 딱 되니까 그 홍계관 그 점쟁이를 그 의자 밑에 앉혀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 하고 명종이 신경을 싹 보고 있는데 앞에 있는 그 대전 앞에 그 마당을 큰 쥐 한 마리가 뚱적뚱적 하면서 이렇게 뽀로로로 기어가더니 담 밑에 구멍으로 쏙 들어가서 숨었어요. 그래서 명종이 생각하니까 이상하다. 저 쥐하고 홍계관의 점쟁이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거냐 아신가 이렇게 생각해서 홍계관이를 불러냈어요. 이리 나오너라. 방금 쥐 한 마리가 저렇게 지나갔는데 그 쥐 한 마리가 몇 마리더냐 하고 임금이 물어보니까 세 마리입니다. 그랬어요. 세 마리입니다. 그랬어요. 분명히 명종이 보기에는 한 마리였는데 세 마리입니다. 그래서 그래? 저런 괘씸한 놈 분명히 한 마리인데 왜 세 마리 했느냐 하고 어, 그 사람을 시켜서 그 담 밑에 구멍을 파보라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쥐가 새끼 두 마리를 딱 낳았어요. 그걸 보니까 세 마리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임금이 깜짝 놀래가지고 과연 네가 유명하구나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홍계관이는 그렇게 분명히 쥐 한 마리를 가지고 어, 세 마리라고 했다, 이런 낭설을 퍼뜨리고 점쟁이 노릇을 해서 사람들을 이용해서 백성을 괴롭혔구나. 저런 목을 쳐라 하고 사람을 시켜서 백사장으로 끌어내서 목을 치게 되는 그 순간, 명종이 쥐 한 마리가 분명히 보니까 세 마리가 되기 때문에 아차, 이거 큰일 났구나. 그 홍계관이를 살려야겠다고 또 사람을 시켜서 백사장을 보냈더니 백사장에서는 이미 칼제비가 칼을 빼가지고 목을 치려고 한 그 순간이에요. 그 임금이 명을 갖고 달린 말을 타고 달려가면서 멈춰라 멈춰라 하고 했는데, 그 멈춰라 멈춰라 하는 소리를 차라 차라 하는 소리를 듣고 칼을 내려쳤어. 그래서 홍계관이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결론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제가 얘가 이런 얘기를 드렸냐 하면은, 지금 다 아시다시피 세상이 시끌시끌 또 경제 상태는 안 좋고, 그런 판국에 우리 아들, 딸, 손자들은 지금보다 좀 고심탐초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 노인에는, 아, 우리 노인들은 어떻게 앞으로 얼마 남지 않는 삶을 보다 보람되게 살 것이냐. 그것이 숙제입니다. 저희 개인적인 숙제. 여러분도 다 아들, 딸들 다 있겠지만은 그런 숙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하는 그 사명감을 가진 단체가 우리 필라한인 노인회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 노인의 실상이 그렇지는 못해요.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려운 연말이지만은 어떻게든지 우리 노인회가 다시 한번 길을 펴고 살아야겠다. 그렇게 해서 어, 생각 끝에 이런 자리를 어, 마련했습니다. 이제 원장님 나오셨군요. 그래서 지금 다 아시다시피 어, 장소나 먹거리나 모든 것들을 지금 이제 최임자 원장님이 다 커버해 주셨어요. 오늘도 팔십 명분을 이렇게 준비해 줬습니다. 좀 미안해서 아, 오십 명분은 부탁드리고 삼십 명은 우리가 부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그것까지 우리가 부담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쾌히 승낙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 만장 성황 이루셔서 감사합니다. 이따 또 박수를 드리겠지만은 참지를 못해서 또 한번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노인의 관계는 뭐 여러 해 동안 했습니다만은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에 대해서 이 해를 보내는 마당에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양식이 되는 좋은 글을 어, 외워드리겠습니다. 꼭 노인이면은 들어주시고 노인이 아니면은 안 들으셔도 좋아요. 예, 제가 아침마다 산책을 하면서 외우는 길입니다. 조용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인이여, 열정을 지니고 살라. 인생에서 젊음이란 어느 한때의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 정신 상태이다. 의지의 발로이고 상상의 날개이며 삶의 원동력이다. 겁먹지 않음이고 주저함이 없는 만난을 극복하는 용기 또한 무사안일보다는 진리를 추구하는 탐험심. 노인이여, 나이를 먹어서 아니라 이상을 저버릴 때 마음과 영혼은 주름지고 만다. 근심과 걱정, 두려움과 절망, 망설임과 자존감 결핍, 이런 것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높은 기상을 꺾고 불타는 정신력을 망가뜨린다. 노인이여, 나이가 구십이든 칠십이든 열여섯이든 간에 뭇사람의 가슴에는 자연의 신비와 조화로 이루어지는 경이로운 감탄이 깃들어 있다. 순수 무구한 어린이의 동심이 깃들어 있다. 호기심에 찬 즐거움도 깃들어 있다. 밤하늘의 별을 보고 내일을 점치는 궁금증이 깃들어 있다. 노인이여, 그대 신념과 자신감 그리고 그대 희망만큼 그대는 젊어간다. 그대가 세상을 아름답게 볼 수 있는 한 그대는 더욱 젊어진다. 불신과 불의, 허무와 허탈, 비난과 냉소, 이런 것 때문에 그대 마음이 멍들고 가슴이 얼어붙는 날 그대는 세상에서 삶을 접게 되리라. 노인이여, 그대는 이제 삶의 불길 앞에 두 손 다 녹였거늘 그 불길 꺼져가니 떠날 준비 다 갖추었으나 잠시 멈추고 그대 식어가는 열정을 다시 한번 뜨겁게 익혀내라. 주저앉은 그대 영혼을 일으켜 세워라. 얼마 남지 않는 시간 헤아리지 말고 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착실하게 살아갈 일이다.
노인이여, 그대는 이제 다시 없을, 다시 안 올 삶의 끝가에 서 있다. 지그시 눈을 감고 생각해보자. 수명을 다한 고목이 마지막으로 예전 없이 부요로운 꽃을 피우고 열매내는 것을 보라. 또한 최후의 불빛을 보다 강렬하게 뿜어내는 촛불을 보라. 그대의 인생 종막을 이처럼 장엄하게 장식하기 위해 시간과 빛, 비관과 빛, 소중하고 아름다움을 찬미하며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쁘게 마칠 일이다. 아멘. 노맨, 소맨, 짜장면. 예, 짜장면 맛있었어요? <laughs> 네, 마음에 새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시간이 있고 그래서 드린 말씀드리고 더욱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에 말씀해 주실 분이는 뭐 바쁘신 중에도 예, 나와주신 저 평통 자문위원장 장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좋은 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안녕하셨습니까? 아, 한 해가 이제 또 마지막에 접어드는 한 장 남은 달력인데, 아, 오늘 여기 오신 어르신들 보니까 건강하시고, 아, 노인이 아니라 젊음을 간직한 모든 분들이 함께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 연말이 가는데 그래도 제가 큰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한 해 건강이 항상 우리들에게는 예, 넘치는 열정이 있었으면 합니다. 아, 어느 나라를 다녀도, 아, 이렇게, 에, 한인들처럼 이렇게 큰 모임을 가진 민족은 드뭅니다. 그 드문 가정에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덕담 속에 우리의 힘이 생기고 우리의 앞으로의 장래의 계획이 세워집니다. 이러한 덕담 나눌 수 있는 자리가 흔치 않은 민족들이 우리 한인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그동안 우리는 새마을 운동으로 함께 뭉쳤고 경제개발 오 개년으로 우리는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 뜻이 이루어져 가지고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발전하는 나라로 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두가 여러 어르신들이 함께 했던 조국 대한민국의 발전상을 지금까지 온 덕분에 이렇게 된 것은 저희 젊은이들이 항상 감사하고, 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저희, 어, 자녀들을 올바르게 키웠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건강하게 커졌고 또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의 상품이 이제 물 흐르듯 길거리에 가면은 티비가 보이고 길거리에 가면 우리 자동차가 보이고 모든 곳에서 중심되는 곳에서 우리 상품이 보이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그 자랑스러운 민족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더욱 자랑스러운 이 자리가 된 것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필라델피아 한인회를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어, 노인회와 밀접한 관계를 가졌었는데 그때 함께 하시던 여러 어르신들이 이렇게 눈에 보니까 오늘도 건강하게 이렇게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 덕분에 저도 한인회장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평통회장을 하다 보니까 아, 또 박근혜 대통령이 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이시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신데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국정기조 네 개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평화통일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지난날에 과거에 어려웠습니까? 일제 삼십육 년이 그렇게 고통받았고 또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가지고 그때 얼마나 많은 우리 민족이 피를 흘렸습니까? 그래서 그 피를 흘리는 것은 이제는 그만하자 해서 평화적인 통일을 원한다 해서 국정기조, 국가에서 정한 네 개 중에서도 평화 통일이라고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앞으로 곧 통일은 되겠습니다만은 과거에 피를 흘리던 것보다는 이게 평화적으로 우리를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민주평화통일 의장이신 박근혜 대통령의 정책입니다. 앞으로 그러한 우리 민족의 그 참혹한, 어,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믿으면서 북녘 동포들도 우리와 함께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저는, 어, 열심히, 어, 필라델피아에서 일을 하겠습니다. 근데 아, 모든 것은 여러 어르신들이 함께 함으로써 우리 자녀들이 그 본을 받고 그런, 그러한 일에 열심을 다할 것입니다. 이제 밖에는 또 추위가 다가왔습니다. 추위가 다가왔는데 지금까지 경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젊은 우리 세대들도 힘이 들지만은 그래도 아, 밤이 깊으면 깊은 만큼 새벽이 빨리 오는 것은 우리가 알고요. 또 어려우면 어려운 만큼 우리 혁대 한번 졸라매면은 과거처럼 이렇게 열심히 우리 동포사회가 또 활성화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열심히 하는 우리 동포 사회는 어른들이 계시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활발하고 활기찬 젊은이들이 곧 그 대를 이어서 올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더욱 힘차게 이어질 것을 저는 바라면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평통이 하는 일은 또 평화 통일을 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노인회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최임자 원장님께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이천사 년도에 어, 저희 어머니가 많이 아프셔서 사실은 이천이 년도에 아프셨는데 어, 이 복지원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문 여는 데까지 한 일 년 걸렸어요. 그리고 어, 저 어, 젠킨타운 꼭대기에 에빙턴 병원 맞은편 짝에 오피스를 어, 아주 조그만 거 한 사백오십 스퀘어 피트짜리 그 일 년을 거기 있다가 젠킨타운으로 옮겼을 때 그거는 한 삼천오백 스퀘어 피트 정도 되는 건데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많아지니까 줄을 서야 돼요, 정말. 그랬는데 이제 이거를, 어, 저희가 점점 그 demand가 많아지니까 이제 건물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 건물을 구입하게 됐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열일곱 개입니다. <laughs> 아래 위층에. 그래서, 그래서 정말, 어, 이, 이런 발전이라 그럴까, 어, 이런 게 어르신들의 그 협조, 도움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제가 하는 일을 알고 축복해 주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근데 그때 첫 해부터 저희가 노인회를 보조를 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백 불, 뭐, 어, 그 한 달에 한 번 백 불 그 모으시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 한인회관에 나가서 영어를 가리키는 거, 그거를 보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어, 노인 회원들이 상당히 많으시고 가면은 적어도 한 사오십 분 정도는 나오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어, 노인회가 이제 참, 점점, 어, 그 참여도가 낮아지고 그래서, 어, 한 몇 년, 지난 몇 년 동안에는 아, 이거 이, 너무 이렇게 참여도 안 해주시고 그래서 이게 없어지면 어떡하나 사실 그런 걱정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래도 이런 게 하나 있어야만 서로가 의견을 교환하고 사회의 발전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저희가 사실 도와드린 거는 뭐 지극히 작은 부분인데 오늘 이렇게 많이 모신 거 보니까 정말 가슴이 뿌듯합니다. 이렇게 추운데 오늘은 상당히 날씨가 따뜻하지 않고 지-, 지난 한 몇 주는 굉장히 따뜻했는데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 저는 이제 이 노인, 어, 제가 저희 어머니 때문에 사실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희 어머니가 이천이 년도에 위암 수술 받으셨는데 그때 어머니가 퇴원하실 때, 어, 육십이 파운드 나가셨어요. 그러니까 키로로 따지니까 그게 이십구 킬로더라고요. 그런데 양로원을 보내라고 하는데 어머니 영어 한마디도 못하시고 미국 음식은 질색팔색을 하세요. <laughs> 그래서 보내, 보낼 수가 없어서 집으로 모셔 와서 이제 간호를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필요한데 복지원이나 이런 시설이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정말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고 제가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다행히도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정부에서도, 어, 많은 호응을 얻고, 그래서 저희 단체가 이렇게, 어, non-profit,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로, 어, 시작을 해서 아직도 저희는 비영리 단체로 저희가 만약에 뭐 조그마한 그 이익이 난다고 하면은 그거는 백 퍼센트가 다 다시 이제 노인들을 위해서 재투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올 가을부터 이거를, 어, 저쪽, 어, 남관, 이거는 북관입니다. 이게 북쪽에 있어서 남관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게 저희가 이제 주정부에 보조 신청을 하고 했는데 정부 버젯이 예산안이 통과가 안 돼요. 지금 육 개월째, 육 개월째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지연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내년 말까지는 여기, 어, 완, 완공을 해서 여러분들 이제 저희, 어, 노인복지원, 어, 팻이나 아니면, 어, 주빌리 센터에 나오시는 분들은 건강하신 분들은 안 돼요. 그리고 어, 병이 있으시거나 다치셔서 disable 된 사람, 그런 분만 오시는데 이제 앞으로 저거가 완성되면은 건강하신 분들이 나오셔서 장기 바둑도 두시고 뭐 춤도 배우시고 세라믹도 하시고 그런 걸 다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제가 계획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어르신들께서, 어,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정말 그 하나님께서 같이 도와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조금 도와드릴 수 있게 된 거, 그거를 정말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길병, 존경하는 길병관 어, 회장님, 정말 그렇게 꾸준하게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본받으실 만한 그런 분이셔서 제가 존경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즐겁게 지내시고 어, 성탄절 어, 잘 보내시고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